안녕하세요. 라이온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곳은 제주도 서쪽 한경면 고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면적 3293제곱미터 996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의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농지로 경작 중이신 이 토지는 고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고산리는 차귀도와 당산봉 그리고 수월봉을 감상하실 수 있는 올레길 코스를 간직하고 있는 제주도의 서쪽 마을입니다. 마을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2차선 도로와 길게 접해 있고 도로 반대편으로도 농로가 접해 있어서 길이 양쪽으로 접해 있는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으로 수도와 오수관이 위치해 있어서 건축과 개발이 가능한 토지의 가격치고는 저렴하게 나온 토지인 것 같습니다. 2차선과 100m 정도 접해 있어서 차후 분할이 용이한 부분도 본 토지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하나로 마트까지 차량 2, 3분 거리에 있고 차귀도 포구까지도 차량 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